안녕하세요, 김 팀장입니다. 오늘은 부천 신곡 본동에 위치한 부천 신축 아파트 촬영 왔습니다. 여기는 내부 평수 삼십사 평과 정남향을 바라보고 있는 구조로 준비되어 있고요. 또한 숲을 바라보고 있는 숲view와 도시를 바라보고 있는 도시 city view까지 만나볼 수가 있기 때문에 너무나도 매력적인 현장입니다. 일 호선 역세권과 숲세권 두 가지를 느낄 수가 있겠고요. 일 호선 부천역 도보 육 분 안에 이용할 수 있는 역세권 위치해 있습니다. 이제 내부 영상으로 가셔서 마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현관입니다. 현관 들어오시게 되면 왼쪽으로 신발장 문 두 칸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오른쪽에 일괄소등 버튼 준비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이렇게 남색깔로 삼연동 슬라이드 중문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내부 들어오시게 되면 왼쪽에 일 번 방 위치되어 있습니다. 일 번 방 먼저 보겠습니다. 네, 일 번 방입니다. 일 번 방 크기도 너무나도 잘 나와 있고요. 여기는 붙박이장이 열두 자 들어가도 여유롭게 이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옷이 특히 많은 성인 자녀분이 여기 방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용량 큰 시스템 에어컨과 바로 앞에 환기창은 도시를 바라보고 있는 city view로 키 큰 환기창 준비되어 있습니다. 일 번 방 나오시게 되면 왼쪽으로 이렇게 이 번 방에 들어갈 수가 있겠고요. 이 번 방도 살펴보겠습니다. 네, 이 번 방입니다. 이 번 방은 방들 중에서 가장 작은 방으로 준비되어 있지만 그래도 여기 충분히 자녀분들 방으로 사용할 수가 있겠고요. 여기 이 번 방에는 베란다 공간이 이어져 있기 때문에 드레스룸 공간으로 꾸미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겠습니다. 오른쪽 베란다 공간 살펴보겠습니다. 네, 이 번 방에 이어져 있는 베란다 공간이고요. 여기는 세탁기, 건조기, 워시타워로 들어가는 크기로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베란다 공간 세탁실로 이용할 수가 있겠고, 오른쪽에는 실외기실로 분리해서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번 방 왼쪽으로는 메인 욕실 들어갈 수가 있겠고요. 살펴보겠습니다. 네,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 크기도 여유롭게 준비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베이지톤 타일로 따뜻하게 마감 처리 준비되어 있고, 안쪽에 샤워기 수전은 매립으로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메인 욕실 나오시게 되면 이렇게 통로식으로 만나볼 수가 있겠고요. 통로를 따라서 보면 이렇게 주방 공간 연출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주방은 오른쪽에 별도의 식탁 자리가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사 인 식탁 놓으셔서 우리 가족들 식사하시는 곳으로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주방 기본적인 구조는 디귿자 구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별도의 식탁 자리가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는 조리대 공간이나 소형가전 놓는 곳으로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밑으로도 하부장 공간과 슬라이드 밥솥 자리와 전자레인지 자리도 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삼 구 하이라이트로 준비되어 있고요. 싱크대 자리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상하부장 수납 공간도 디귿자에 맞춰서 빽빽하게 들어가 있고요. 제일 바깥쪽으로는 이렇게 냉장고 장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양문형 냉장고 두 대 들어가는 크기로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반대편으로는 거실 공간 만나볼 수가 있겠습니다. 살펴보겠습니다. 네, 거실입니다. 거실 크기도 너무나도 잘 나와 있고요. 여기는 폭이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오른쪽에 소파를 육 인용까지 놓으셔도 앞쪽에 테이블과 소파를 기역자 배치까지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반대편 아트월 자리는 이렇게 실크벽지 마감으로 모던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천장에는 곳곳에 매립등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느 하나 어두운 곳 없이 밝게 연출이 되어 있고 용량 큰 시스템 에어컨도 무료 옵션 설치되어 있습니다. 정면의 환기창은 베란다 공간으로 나갈 수가 있겠고요. 여기는 정남향을 바라보고 있는 정남향 구조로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하루 종일 따뜻한 햇빛을 만끽할 수가 있겠고, 현재 날씨가 좋지 않은 점은 감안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베란다 공간도 나가서 살펴보겠습니다. 거실 앞에 베란다 공간으로 나와봤는데요. 여기는 통 베란다처럼 길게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세탁기 건조기 놓으셔도 앞쪽 공간, 여분 공간, 짐 보관하는 용도로 사용할 수가 있겠고요. 빨래 말리시는 용도로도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환기창도 양쪽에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도 좋고 환기 걱정도 덜 하실 것 같습니다. 거실 왼쪽으로 보시게 되면 안방 공간에 들어갈 수가 있겠고요. 안방도 살펴보겠습니다. 네, 안방 크기가 너무나도 잘 나와 있고요. 여기는 부부침대와 붙박이장, 파우더룸 들어가도 추가 여분 공간이 많이 남아서 큰 안방을 원하셔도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습니다. 또한 용량 큰 시스템 에어컨과 이렇게 정남향을 바라보고 숲을 바라보고 있는 숲 view 환기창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키 큰 환기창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공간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부부욕실 가는 쪽에 별도의 공간이 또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파우더 룸이나 붙박이장 시공하셔서 드레스룸 공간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왼쪽에 부부욕실도 살펴보겠습니다. 네, 부부욕실입니다. 부부욕실 크기도 너무나도 잘 나와 있고요. 왼쪽에는 세면대와 변기 공간으로 분리되어 있고 오른쪽에는 별도의 분리된 샤워 공간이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부부 욕실에서도 샤워 여유롭게 할 수가 있겠습니다.